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한국군 무기 대백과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자, 사진 한번 보시죠. 뭐 여러분들 썸네일 보시고 들어오셨겠지만은 아주 날개가 긴 비행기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눈입니다. RQ-4 글로벌 호크. 우리 한국 공군의 슬로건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대한민국 공군. 이게 공군의 슬로건인데, 이 글로벌 호크는 공군의 힘 중에서도 바로 눈을 정찰, 이 눈을 담당하기 때문에 제가 이게 이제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눈이다, 이렇게 적었고, 글로벌 호크 고고도 무인 정찰기 알려드립니다. 전략무기입니다. 자, 1950년대, 1960년대 이때는 정말 지금도 그렇지만 U-2 정찰기의 전성기였죠. 특히 1950년대에는 뭐 전 세계의 군사 무기가 너무나 빠르게 발전하던 시기였는데, 당시 SR-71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빠른 그 정찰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건 뭐 너무 빠르고 그리고 효율이 좀 떨어지고 이래서 U2라고 하는 고고도 정찰기를 만들었습니다. 무려 25km 고도에서 비행을 하면서 사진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전투기들은 주로 뭐 한 10km 고도 이 정도까지밖에 못 올라가요. 그런데 이 U2는 25km 고도에서 작전하니까 전투기가 뻔히 보면서도, 물론 뭐 눈으로 뻔히 보이는 거 아니고 레이더로 보겠지만은 레이더로 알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격추를 시켜 갈 수가 없죠. 그리고 당시 소련이 만들었던 SA-2 이런 미사일도 최대 한 20에서 22, 3km까지밖에 못 올라가니까 하늘 위로는 그 SA-2의 최대 사정 고도 위에서 작전하니까 이게 뭐 격추될 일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련이 가지고 있는 모든 전투기, 항공기로 쫓아와서 격추할 수도 없고 또 미사일도 쏘아 올릴 수도 없고 이러니까 U2가 비행하면서 사진을 찍는 걸 알면서도 소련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소련이 야, 이거 어떻게 정말 맛 좀 보여줘야 되겠다. 아이디어 좀 내봐 해가지고 이 아이디어 저 아이디어 내다가 결국은 어떤 아이디어가 나왔냐. 산 위에서 쏩시다 해서 소련 중부 지역의 고산지대에서 그 산꼭대기 정상에다가 미사일을 갖다 놓고 거기서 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터키에서 출발해서 중앙아시아 지역이죠. 카자흐스탄 쪽으로 들어가서 지금의 러시아 중부 지역, 거기 뭐 그때는 카자흐스탄이든 뭐든 다 소련이었으니까 그 중부 지역을 정찰하고 있던 U2를 정말로 산꼭대기에서 쏴버렸습니다. 그래서 1960년 5월 1일 날 스베르들롭스크라고 하는 곳에서 U2가 격추됐고 조종사가 생포되었어요. 미국은 정말 충격에 빠졌죠. 야, 안 되겠다. 조종사 생포되니까 큰일 났구나. 이래서 뭐 조종사를 구출하려고 하면 소련에게 너무나 많은 걸 내줘야 됐죠. 그래서 무인 정찰기, 저 U-2 같은 성능을 가졌는데 저 정도로 높이 올라갔지만 어쩔 수 없이 격추가 되었을 때 조종사가 안전할 수 있는 무인 정찰기를 만들자라는 생각을 이때부터 하게 된 겁니다. 그렇지만은 기술 이런 여러 가지가 부족했기 때문에 성사가 되지 못했죠. 그러던 중에 1998년 2월 28일 날 드디어 RQ-4 글로벌 호크 고고도 무인 정찰기가 첫 비행을 합니다. 물론 이때 이제 전력화된 건 아니고 계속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때 전력화를 시켰는데 지금 이 모습들을 여러분들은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글로벌 호크가 이렇게 조금 좀 뚱뚱하게 생겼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 글로벌 호크는 어떤 모양이냐? 제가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글로벌 호크의 실제 비율의 모양이에요. 이 동체 길이는 아주 짧습니다. 보시다시피. 그런데 날개가 어마어마하게 동체 길이에 비해서 길죠. 그래서 아주 높은 곳에서 적은 공기의 양력을 받으면서도 비행할 수 있어야 되면은 당연히 날개가 아주 커서 이 공기를 양력을 많이 받게끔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날개가 어마어마하게 긴, 동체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긴 이런 스타일의 비행기가 바로 글로벌 호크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비행기를 만들어서 하늘 위 높은 곳까지 올라가게 만들었어요. 이걸 이제 미국은 1998년도에 첫 비행을 시켰고 2001년도에 이 고고도 무인 정찰기 글로벌 호크 부대를 실제 창설해서 전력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프간전, 이라크전 이런 전쟁에 활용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걸 본 겁니다. 노무현 정부가 시작되었어요. 노무현 정부의 첫 번째 스타트 일성은 뭐였습니까? 자주국방, 전작권 전환 아니었습니까? 전작권 전환을 하려고 하면은 우리의 정보 정찰 능력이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야, 이거 글로벌 호크 쟤들 지금 전쟁에 아프간전, 이라크전 쓰는 거 보니까 너무 좋다. 우리도 저런 거 한번 사자 해서 top-down으로 청와대의 지시로 공군이 소요제기를 하고 합참이 승인하고 해서 글로벌 호크 도입을 결정하게 됩니다. 당시 우리 공군은 지금 여기 보이는 이 RF-4 팬텀을 정찰기로 만든 이런 전술 정찰기를 썼고, 그리고 이제 백두, 금강, 이런 백두는 신호정보 감청정찰기죠. 그리고 금강은 촬영하는 영상정찰기죠. 그런데 금강은 이름 그대로 휴전선 지역에서 정찰을 했을 때 금강산 지역 정도까지만, 그러니까 최대한 50에서 60km 정도까지만 촬영을 할 수 있는 정찰기였어요. 그리고 아주 높은 고도에 올라가지 못하고 최대 뭐 한 10km까지밖에 못 올라가니까 당연히 이 각도상 산 뒤에 있는 걸 제대로 찍을 수가 없지요.
그리고 백두정찰기는 말 그대로 백두산 지역까지 신호정보 감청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정찰기였어요. 그런데 백두든 금강이든 여러분들 이제 린다김 사건 아시다시피 왜 린다김 사건이 유명하겠습니까? 제대로 되지 않은 무기체계를 팔게끔 만들었으니까 지금도 회자가 되고 있겠죠. 그래서 뭐가 제대로 안 됐냐? 비행기 덩치가 너무 작았던 겁니다. 비행기 덩치가 작다 보니까 오랫동안 채공할 수가 없죠. 이게 이제 가장 큰 핸디캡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랫동안 채공할 수 있는 덩치 큰 그런 장거리 정찰기를 갖고 싶었던 거예요. 그게 이제 높이 날고 멀리 보고 그리고 오랫동안 비행할 수 있는 글로벌 호크 저거 가지자. 이렇게 해서 2003년 6월 노무현 정부 스타트부터 이걸 미국에게 우리한테 파세요 라고 했는데 당시 미국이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정부를 굉장히 싫어했죠. 이 당시 국무장관을 했던 콘돌리자 라이스가 나중에 자서전을 썼는데 거기다가 노무현 대통령을 뭐라고 평가했냐면 정신 이상한 사람이다 라고 평가했을 정도로 정말 노무현 정부하고는 한미관계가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노무현 정부에게 이 글로벌 호크라는, 그러니까 미국이 가진 지 불과 2년 3년밖에 안 된 2001년도 창설했으니까 부대를 3년밖에 안 된 이 진짜 쌩쌩한 새로운 전략무기를 노무현 정부한테 쟤들한테 주면 북한으로 정보가 들어갈지도 모르겠어. 중국으로 들어갈지도 모르겠어. 이런 위험성이 있는 저 정부에게 준다고 웃기는 소리지. 안 팔아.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냥 안 판다고 하면은 그래도 동맹국인데 안 되니까 핑계를 댔죠. 바로 이거 전략무기야. MTCR에도 걸려. 안 팔아. 못 팔아. 이렇게 된 겁니다. 이거 팔면 니들도 MTCR 위반이고 우리도 위반이야. 이렇게 된 겁니다. MTCR 바로 미사일 기술 통제 협정이죠. 이 무인 정찰기를 순항미사일로도 볼 수 있다 이겁니다. 물론 해석의 여지겠지. 그 해석은 누가 해석합니까? 미국이 해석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해석, 당시 미국의 해석은 이건 순항미사일로도 해석이 되니까 이 무려 2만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가진 순항미사일, 그리고 이 탄두 중량이 무려 14톤에 이르는 순항미사일, 이렇게 되는 순항미사일이니까 이건 MTCR에 저촉된다. 팔 수 없다. 이렇게 돼서 못 팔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정권이 바뀌어서 보수 정권이 들어왔죠. 이명박 정부가 들어왔습니다. 이때 되니까 이제 일단 우리가 오퍼를 넣어놓은 건 있죠. 갑자기 미국이 보니까 야, 얘들은 믿겠거든요. 이명박 정부 같은 경우는 우파 globalist 아닙니까? 야, 얘들 우리하고 딱인데. 이래가지고 이명박 정부에는 고객님 판매 승인 났어요. 사가세요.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이때만 해도 이명박 정부를 완전히 신뢰하지 못했죠. 그래서 글로벌 호크의 양대 성능 중에서 첫째는 영상정보, 즉 사진 촬영하는 기술이죠. 두 번째는 신호정보 감청 능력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 감청 능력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
보는 것보다 듣는 게 더 확실하죠. 그런데 이 한국이 언제 또 정권이 바뀔지 모르니까 이 감청 능력을 주는 것은 좀 안 맞다, 애매하다. 그래서 그래, 글로벌 호크 사가고 싶으면 이들은 촬영 능력, 영상 정보만 사가. 여기까지 합의가 된 겁니다. 그러다가 또 정권이 바뀌었죠. 박근혜 정부가 들어온 겁니다. 박근혜 정부, 한국이 계속 보수 정부가 들어오고 그리고 계속 반미 성향의 정부가 아닌 친미 성향이구나. 얘들이 이제 믿겠네 해서 박근혜 정부에게는 그러면 감청 능력 여기까지 줄게. 이제 이렇게 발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11년 만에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바로 피스 크립톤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체결을 했는데 RQ-4 블록 30을 4대를 샀고요. 4대 구매 예산은 총 8,800억 원입니다. 최초의 노무현 정부 때 이 글로벌 호크 4대를 사기로 하면서 살려고 하면서 책정했던 예산은 1조 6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명박 정부 때는 1조 2천억 원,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실제 계약은 8,800억 원에 했습니다. 물론 그만큼 당시 최신 버전이 아닌 노무현 정부 때는 뭐 최신 버전 아닌 게 없었죠. 그때는 뭐 완전히 그냥 이 블락 10 하나밖에 없었으니까 현용 미군이 쓰는 최신 버전이었으니까 당연히 비용이 비쌌을 것이고, 그 사이에 이제 뭐 나토도 구입을 하게 되고 또 일본도 구입 협상을 하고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또 미군도 많이 사고 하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최초에 계획했던 10년 전에 계획했던 것보다 거의 반값 정도에 8,800억 원에 사게 되었어요. 그런데 계약 후에 불거진 구형 기체 논란입니다. 야, 이거 왜 우리 구형 샀냐? 이제 이렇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때 샀던 나토가 블락 40 버전을 샀어요. 그래서 나토는 블락 40 마이너스 버전 정도, 그리고 일본은 블락 30 플러스 버전 정도를 샀는데, 우리는 나토보다 한참 낮고 일본보다도 좀 낮은 블락 30 버전을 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샀던 이 블락 30은 EO/IR 그리고 SAR 레이더가 있는데, 이걸 이제 가지고 플러스 신호정보 감청 능력을 가진 이 미국이 2011년 배치했던 이 버전을 우리는 샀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2014년에 계약을 하고 했는데 2011년에 이미 미국이 써오다가 미국은 2015년부터 블락 40을 써요. 그러면 2014년에 이미 미국은 블락 40이란 걸 만들고 있다는 걸 알게 되죠. 그리고 우리는 2018년, 2019년이 되어야 이 글로벌 호크가 들어올 텐데, 그러면은 우리 한국 공군이 살 때 이미 미국이 최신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블락 40을 샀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게 우리 일부 이제 반대론자의 주장들이었는데, 그 정도로 이제 뭐 미국이 최신 무기를 주는 것이 과연 맞냐라는 그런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 글로벌 호크를 판매한 나라는 나토 나라는 아니지만 어쨌든 나토, 그리고 일본, 그리고 호주예요. 그 세 나라 집단 중에서 우리는 사실은 가장 떨어지는 성능의 글로벌 호크를 샀어요. 그건 뭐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약 후 4년 만에 출고됐습니다. 태극 마크를 단 RQ-4 글로벌 호크 이제 출고식을 미국에서 했어요. 최대 이륙 중량은 14.6톤, 길이는 14.5m, 그리고 날개 길이 포함해서 너비는 39.9m, 엄청나죠. 높이는 4.7m. 엔진은 롤스로이스제 F137 터보팬 엔진 하나, 그리고 최대 속도는 시속 629km, 그리고 순항 속도는 시속 570km, 체공 시간은 무려 최대 42시간, 그리고 항속거리는 22,780km, 그리고 주로 21km 정도의 상공에서 작전을 하는 그런 고고도 무인정찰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논란의 이 한국형 RQ-4 정말로 허접한 성능이냐? 그건 아니에요. 어떤 성능을 갖췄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촬영 그 신호정보 감청 능력에 대해서는 지금 공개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촬영 능력에 대해서는 공개된 게 일부 있습니다. 그걸 보면 스팟 모드, 그러니까 이제 줌으로 쫙 당겨가지고 스팟 모드로 봤을 때는 30cm의 해상도로 4제곱킬로미터의 면적의 사진을 1900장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한정된 메모리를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무한정 찍을 수는 없죠. 이 장비에 장착된 메모리 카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메모리 카드가 감당할 수 있는 게 24시간 동안 1900장을 찍을 수 있는 스팟 모드. 이때는 30cm의 해상도입니다. 그리고 wide area search mode는 이제 와이드하게 찍는 모드인데 이때는 100cm, 그러니까 픽셀 하나를 1m로 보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4제곱킬로미터의 면적의 사진을 3450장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동 표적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딱 찍었어요. 김정은이 차고 움직이고 있다. 쟤를 계속 찍어. 그러면 카메라가 걔를 계속 쫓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죠. 이건 250km 거리에서 하나를 딱 타겟팅을 하면 그 이동 표적이 움직이면서 계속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 능력을 250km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김정은이 차든 또 뭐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 텔, 탄도미사일 쏘는 그런 텔이든 뭐든 딱 찍으면은 움직이는 걸 계속 추적하면서 딱 물고 그 표적을 딱 물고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었어요. 그래서 이걸 볼 때 한 250km를 촬영할 수 있으니까 지금 휴전선 남쪽 한 40km에서 봤을 때 평양 이북까지, 그래서 평안북도와 평안남도의 경계선 지역 정도까지는 촬영이 가능하다. 그런데 영변은 조금 간당간당해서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변을 찍으려고 하면은 백령도 정도까지 쑥 나가면 영변을 찍을 수가 있는데 지금 현 정부는 뭐 그럴 가능성은 크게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로 휴전선 쪽에서 쫙 움직이면 이제 계속 사진을 1900장 스팟 모드로, 또 일반 모드로는 그 3450장을 찍을 수 있으니까 거의 뭐 원산 평양 이 라인까지는 쫙 찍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자광학 적외선 정찰 가능하고 SAR 레이더로 구름이 끼었을 때도 구름을 뚫고 또 사진을 찍을 수가 있고 신호정보 감청 할 수 있는데 이 신호정보 수집과 감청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성능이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국 공군이 전략정찰 시대를 개막했습니다. 그전에는 뭐 RF-4 팬텀기에 카메라 달고, 또 지금은 이제 RF-16, F-16 전투기에다가 카메라 달고 해서 뭐 새매라는 이름으로 활용을 하는 그런 전술정찰기, 그리고 백두, 금강 이런 소형 비즈니스 제트기를 활용한 정찰기를 하다가 지금 전 세계에서 미국, 나토, 일본, 호주 이 정도만 쓰는 그런 전략 고고도 무인 정찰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선진 공군이 되었다. 정찰 능력을 가지게 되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 공군에 39 정찰 비행대라는 걸 만들어서 이 글로벌 호크는 경남 사천 비행장에서 기지에서 운영을 합니다. 원래 사천 기지는 이제 훈련 비행단이 있는 곳이죠. 그동안은 사천 기지는 훈련 비행단만 있었지만 이제는 이 글로벌 호크가 배치가 되면서 굉장히 전략적으로 등급이 높은 그런 기지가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무튼 이 글로벌 호크를 가지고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탄도 미사일 우리를 향해서 공격하려고 하는 거 사전에 미리미리 알게 되는 그런 글로벌 호크 되기를 기대하고요. 또 미국은 사실은 여기에서 더 지금 발전해서 나가려고 하는데 이걸 뭐 너무 오래 울고 먹어야겠다 생각하지 말고 기술 발전은 워낙 빠르게 이루어지니까 개량을 계속 신속하게 해나가는 이런 개량에 돈을 아끼지 않는 그런 대한민국 국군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눈 글로벌 호크 알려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